왜냐하면은
はーい、物資配給券へ ようこそ。
왜 뽑으려고 하냐면 정비사 지원 티켓 말고요. 정비사 지원 티켓 말고 개량키트, 이게 모자라서, 이게 모자라서. 그래서 개량키트를 좀 저렴하게 입수하려고요.
お、抽選配給に挑戦ですね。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
이거, 이거 진짜 이건 처음 뽑아보는 건데.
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
아, 가챠도 일반 모빌슈트 가챠도 겸하는구나.
物資投下開始。
네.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
어, 야, 이건, 이건 좋다.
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なんだかいいのが来そうな予感。
오, 삼성, 삼성, 삼성 키트 나와요. 겹치기만 아니면 되는데.
大当たり、やったね。
에라이. 새, 새거 좀 나와주지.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
그래도 리사 열네 장, 열네 장이 어딥니까? 이야, 그래도 새 무기를 많이 얻습니다.
う。さあ、どん どん行ってみましょ
제가 무기. 어, 저거, 저거 언젠가 쓸 날이 와요.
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
오, 야.
う。な、なんと、キャン ペーン開催 中で
의외로 무기 쪽에서 조, 좋은 게 많이, 많이 굴러왔네요. 개량키트 삼백 개.
す。出ました、物資特盛りで
무기 세 개, 세 개 얻었고, 자무르, 자무르핀형이네. 레벨 사짜리에요, 이것도.
す。ベースキャンプ名物抽選配給に挑戦ですね。
이번에는 개량키트 금색 삼백 개를 얻기 위한 겁니다.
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
진짜 이게 안 들어와가지고 좀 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物資投下開始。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なんだかいいのが来そうな予感。
오, 사석! 야, 이거 사석짜리가 갑자기, 갑자기 나오다니요? 제발, 새거, 새거라.
すごい、超レアじゃないですか。
우와, 시난주! 시난주 레벨 이! 아! 레벨 일은 있었는데, 레벨 이가 없어가지고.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
시난주 스타일은, 스타일은 레벨 일, 이가 다 있는데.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
어, 야, 또, 뜻밖의 이렇게 사석이 굴-, 굴러 들어오냐.
さあ、どんどん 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
어, 괜찮아.
さあ、どんどん 行ってみましょう。
야, 의외의 짭짤, 짭짤한 그건데요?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な、なんとキャンペーン開催中で
이제 개량키트 금색 삼백 개.
す。出ました、物資特 盛りで
와, 신한, 시난주 레벨 이가 들어오다니. 칠백오십 코스트 범용.
す。ベースキャンプ名物抽選配給に挑戦ですね。
마지막 개량키트 백금. 백금 삼백 개. 이걸로 끝.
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
마지막 저의 운세를 봐주세요.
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物資投下開始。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
야, 퍼펙트 건담은 좀 안 굴러오나?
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
음, 세게, 세게 좀 더 굴러왔으면 좋겠는데, 하긴 뭐 개량키트 얻는, 얻는 게 목적이니까.
さあ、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な、なんとキャンペーン開催中です。出ました、物資特盛りです。
이야, 많이 얻었어요. 이 정도면 뭐 운이, 운이 나쁘지 않죠. 두 번째, 두 번째 잘 걸렸고, 세 번째는 그냥 리사만 걸렸지만 뭐 리사도 필요하니까.